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스타그램 비밀번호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100% 맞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찾은 손쉬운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그램 비밀번호를 잊어버려서 이걸 찾기 위해 2달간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고생도 많이 하고 정말 고객센터에 이메일을 몇 번을 보냈는지 모르겠어요. 보통 인스타그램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시면은 이제 비밀번호를 찾기 위해서 인증 복구 메일, 처음에 접속하셨던 메일로 들어가실 텐데, 거기에 이제 이메일로 복구 메일을 받는 경우도 있고 이제 전화번호로 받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을 다 했죠. 인증 복구 메일이 왔는데 접속이 안 돼요. 번호는 계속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이 처음에 연동을 하셨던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들어가셔서 이메일 복구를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시는데 결과적으로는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특히나 제일 빡치는 challenge required가 계속 뜨죠. 계속 뜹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가장 쉽게 안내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처음에는 고객센터에 먼저 이메일을 보내는 게 맞습니다. 보통 이제 이메일을 보낼 때 본인이 나온 사진 A4 용지에 인스타그램에서 보낸 번호를 적고, 그리고 본인이 나온 사진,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인스타그램에 있던 사진 2장과 인스타그램에서 보내준 본인 인증 번호를 같이 찍어서 보냈어요. 답변이 정말 빨리 와요. 하루 만에 옵니다. 근데 이 하루 만에 오는 메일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 다음부터 계속 메일을 보낼 때 정말 늦게 답변이 와요. 어떨 때는 3일, 어떨 땐 4일, 정말 늦으면 일주일. 그러다 보니까 2달의 시간이 걸린 거예요. 가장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처음에 이메일을 보낼 때 가장 잘 적어서 최대한 많이 적어서 본인 확인을 최대한 쉽게 할 수 있게 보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영어로 써서 보냈는데 답변은 한국말로 와요. 그러니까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렇게 해서 이메일을 보냈고 답변을 받으면 또 다시 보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시간이 계속 오래 걸렸죠. 당연히 이제 페이스북이랑 연동됐던 인스타그램도 계속 누르고 누르고 그러다 보면 계속 challenge requirement 계속 떠요. 계속. 여기서 이제 계속 빡치게 되는 거죠. 근데 가장 쉽게 찾았던 방법은 뭐냐면, 구글 계정을 나갔다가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접속하시면 가장 손쉽게 찾아집니다. 되게 황당하죠. 아무리 그러니까 처음에 이 고객센터에 보내서 복구 이메일을 받고 페이스북을 연동했다는 거, 그리고 이메일을 보냈고, 그리고 인증 복구 메일을 받아서 그 안에 있는 번호를 입력한 다음, 그 다음에 구글 계정 로그인, 로그아웃, 그러니까 로그아웃 먼저 하시고 로그인을 다시 하시면 바로 풀려버려요. 정말 쉬운 방법이죠.
대행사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그램을 한 3년 정도 했는데 이거를 찾기 위해서 대행사한테 문의를 했더니 금액 얘기하면 안 되죠. 이거예요. 5,000원 아닙니다. 5만원도 아니고 이거보다 한 단계 좀 위에. 그렇다고 500만원 아니에요. 찾는 데는 2주 걸리고, 대신 이메일, 요즘 같은 시대에 개인정보가 있다 보니까 남한테 이메일 주는 것도 약간은 좀 찜찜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죠. 그럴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돈을 내면서 굳이 찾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솔직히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로워가 한 2,500명이 조금 넘는 상황. 근데 다른 사람의 핸드폰을 빌려서 인스타그램을 들어가 보니까 제 거 계정은 들어가져요. 근데 요새는 캡처 기술 되게 좋죠. 그래서 여태까지 올린 사진은 그냥 캡처를 해서 새로 계정을 파서 옮길까라는 생각을 했다가 계속 솔직히 돈이 아깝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라는, 물론 이제 정말 몇 K, 몇십 K, 몇백 K를 가지신 분들은 그 비용을 지불하시더라도 찾기 위해 노력을 하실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로워가 그렇게 높진 않고 제 개인 일상을 올리는 계정이었다 보니까 그냥 그 부분이 조금 아까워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하자라고 해서 결국에 했던 게 이제 핸드폰을 바꾸면서 구글 계정을 로그아웃 했다가 로그인을 했더니 그냥 바로 풀려버린 거예요. 만약에 challenge requirement를 계속 고생을 하시는 분들은 구글 계정을 나갔다가, 그러니까 본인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쉽게 풀릴 수가 있다는 거, 이 방법도 있다는 거, 그리고 굳이 비싸게 대행사를 이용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이 부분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